안 좋. 네. 후방.
때마쳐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필요합니다.
네. 네. 무슨 일이죠? 라자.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가자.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네. 아. 예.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네네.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건설로봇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대군주가 필요합니다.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내 감염체들이 목표를 산산조각 낼 것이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설설 준비 완료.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생물식이야. 즐길 준비가 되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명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상황은 알겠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죠? 공격 개시. 반드시 해내죠.
진화 완료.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좋아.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무슨 일이죠?
여기는 노바.
광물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아군이 모자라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적 발견. 공격을 시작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여기는 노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예, 대장님. 좋아. 후방 지원 대기 중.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방금 뭐라고 하셨? 상황은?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 듣고 있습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상황은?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예, 대장님. 뭐,
여기는 노바.
뭔 일 있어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듣고 있.
아, 은폐 유닛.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영리하고. 검진을 개시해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화 완료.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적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대천사가 잠깐 휴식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시 공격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이제 알렉산더가 내 명령을 따른다.
진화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필요한 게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뭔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졌다리 오졌다리 오졌다리
끝난 겁니까?
아이씨, 개깜,
저 녀석 싸움
오졌다리
개깜 놀랬네, 진짜. 이씨.
좀 하나 싶었더니만.
와, 겁나 깜짝 놀랐어, 지금.
오졌다리 오졌다리. 말해봐.
아, 나이스.
아, 또 뭐 헬스에서 들어가는데 귀찮아 뒤지겠네.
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개깜 놀랬네.
빼볼까 한번. 말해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건 왜, 왜 그럴까 도대체? 이거는 도대체 왜 스코로 한 번에 딱 잡으면 안 되는 나한테도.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어떤 애 지금 한 명 나갔는데 나 혼자서 <laughs> 다 깨고 있어 지금. 협동전. <laughs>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말 좀 해봐봐. 누나 안 들려?
에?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아, 스피커로 듣고 싶어가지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너무 너무 헤드셋 끼기 싫어가지고.
안 들려?
들려 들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음량 좀 테스트 해보고 싶었지.
지원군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다.
이십오 일날 온다며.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어?
에?
이십오 일날 온다며.
몰라. 어.
그때 오게?
휴대폰 가야지.
대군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네가 말해봐. 길톡에다가 네가 만났다. 만나실 분들 이러면서.
훌륭하시 말입니다. 감지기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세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아, 스타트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안 쓸어버리시죠, 사령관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쓰고 되겠지.
역시 공허분쇄는 혼자 해도 충분하네.
아군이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노바와 함께라면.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
뭐 해야 되나? 그러면 자야 되나?
잔다고?
응.
뭐 했는데?
할 게 없어.